오늘은 디지아이에서 출시한 오즈모 삼백육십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제가 오즈모 삼백육십을 구매한 이유는 인스타 삼백육십을 지금 인스타 삼백육십 엑스 파이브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디지아이에서 오즈모 삼백육십이 출시를 해서 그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모든 제품들이 다 호환을 하기 때문에 이 디지아이의 생태계가 매우 좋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액션 파이브를 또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액션 파이브 때문에 구매한 그 마이크, 그 다음에 이 배터리도 제가 이거 구매할 때 그 어드벤처 콤보를 구매를 해가지고 배터리도 여유가 좀 있어요. 그 다음에 성능도 좀, 좀 궁금하고, 제가 이거는 내돈내산으로 제 돈으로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저는 학고 유튜버이기 때문에 협찬 같은 거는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요거를 한번 장착을 해서 이 바이크에서 사용을 했을 때 어느 정도 성능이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전원을 켜고, 원래 인스타 삼백육십 엑스 파이브는 팔 케이 삼십 프레임까지 밖에 촬영이 되질 않아 가지고 그 부분이 조금 아쉽기는 했었는데, 오즈모 삼백육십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팔 케이 오십 프레임까지 지원을 하다 보니까 아, 성능이 너무 궁금합니다. 일단 촬영 버튼 누르고, 저도 지금 처음 사용해 보는 거기 때문에 성능이 상당히 지금 궁금합니다. 제일 궁금한 거는 사실 이 바이크를 타고 라이딩을 할 때 수음이 어느 정도 되는가, 그 마이크의 성능이 가장 궁금해요. 인스타 삼백육십 엑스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세팅을 잘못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마이크의 수음 능력이 제가 메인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 그 액션 파이브에 비해서 너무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얘는 좀 어느 정도 성능이 나오는지 주행을 하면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수음 품질은 제가 지금 주행하면서 재생을 해볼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저도 촬영이 끝나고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지금 어, 보고 계신 분들은 영상 편집이 끝난 다음에 보고 계실 거기 때문에 어, 요 정도 수음 품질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도 뭐 한번 들어봐야지 알 것 자, 이제 경쟁사 제품이죠. 인스타 삼백육십 엑스 파이브를 어, 비교해서 한번 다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타 삼백육십 엑스 파이브 요걸로 장착을 해서 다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인스타 삼백육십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용해본 바에 의하면 바이크에다 이제 장착을 하고서 이제 촬영 버튼을 누르게 되면 마이크에서 사실상 수음이 아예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인스타 삼백육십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용해 본 바에 의하면은 바이크에다 이제 장착을 하고서 이제 촬영 버튼을 누르게 되면 마이크에서 사실상 수음이 아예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예 안 돼요. 이 바람 소리가 커지는 순간부터 마이크 기능이 아예 그냥 상실되는,
저속일 때는 마이크 수음이 잘 되는데 어느 정도 속도가 올라가서 바람 소리가 많이 나게 되면 아예 안 들려요. 브이로그 촬영을 할 때 테스트입니다. 현재 지금 액션 파이브로 촬영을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들고 다니면서 촬영을 하고, 어, 만약에 이제 얼굴을 촬영해야 할 때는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체크를 해야 되는 불편한 점은 좀 있기는 하지만, 이렇게 돌려가면서 풍경 보여줄 때는 이런 느낌으로 촬영을 하고, 보면서 촬영해야 될 때는 이런 식으로 촬영을 했었죠. 액션 파이브로 촬영을 할 때는. 그러면은 이제 오즈모 삼백육십으로 촬영을 할 때는 어떤 느낌으로 촬영을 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즈모 삼백육십으로 촬영을 할 때는 이런 느낌으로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풍경을 좀 찍어야 될 것 같다 하면은 여기만 터치를 해주면 바로 화면이 넘어갑니다. 제가 봤을 때는 물론 이제 촬영 영상을 이제 편집을 해서 체크를 해봐야겠지만, 아이고 포케이로 돼 있네. 풀에이치디로는 안 되네요. 풀에이치디로는 촬영이 안 되고 이 점 칠 케이 육십 프레임으로 이렇게 세팅을 다시 한 다음에 촬영을 하면 이런 느낌으로 액션캠 대용으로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비가 스물스물 오고 있기 때문에 빨리 촬영을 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촬영을 하다가 지금 현재 촬영하고 있는 모드는 싱글 렌즈 모드고요. 싱글 렌즈 모드는 이제, 어, 전용 프로그램으로 편집할 필요 없이 그냥 엠피포 파일로 저장이 되기 때문에, 어, 그냥 찍은 그대로 나오거든요. 여기서 내 얼굴 찍어야 된다 돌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촬영을 하면 되는 거라서, 제가 봤을 땐 좀 이 부분에 있어서는 되게 편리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얼굴은 이런 식으로 찍으면서 가면 될 것 같고, 아, 풍경 바로 찍어야지 하면은 어, 이렇게 이렇게 돌려가면서 찍을 필요 없이 그냥 이런 식으로 촬영을 하면 되는 것 같아서, 굳이 브이로그 촬영할 때는 뭐 여러 개 들고 다닐 필요 없이 요거 하나만 들고 다니면서 촬영을 해도 될 것 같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편리한 것 같습니다. 다시 얼굴 촬영할 때는 이런 식으로 들고 다니면서 촬영을 하면 되고, 어, 다만 액션 파이브에 비해서 촬영 가능한 시간이 짧다고 했기 때문에 그래도 범용성 하나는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오즈모 삼육공 리뷰 영상을 한번 촬영을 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쓸모가 없으면 당근행이지.